제가 대학에서 강의할 때도 저는 무턱대고 호흡과 발성부터 시작하지 않았어요. 첫 주에는 호흡과 발성에 대한 오리엔테이션, 아, 호흡과 발성이 어떤 수업이고 무엇을 목표로 하고 있고 그래서 우리는 어떤 과정을 거쳐갈 것이고 이런 이런 단계를 거쳐서 이렇게 진행할 것이다 라는 설명을 하죠. 그리고 제가 두 번째 주에는 어떤 과제를 주냐면은 자기가 가장 잘할 수 있는 방식으로 연기 연습을 해와서 그거를 발표를 해라. 그래서 그 연기 발표하는 걸 보면서 제가 코멘트를 하죠. 봐라, 너는 어미 처리가 안 되고, 너는 억양 처리가 안 되고, 너는 끊기가 안 되고, 너는 포즈를 주지 못하고, 넌 발가락에 힘을 주고 있고, 넌 손가락에 힘을 주고 있고, 넌 너무 어깨에 힘을 주고 있고, 넌 표정이 너무 인위적으로 경직되어 있고, 넌 입이 너무 벌어지지 않고 있고, 넌 소리가 닫혀 있고, 넌 발음이 안 되고, 너희들이 연기에 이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호흡과 발성을 하는 것이다. 호흡과 발성을 통해서 너희들의 이런 이런 부분들을 이렇게 이렇게 극복할 수 있고, 이런 문제는 이렇게 극복할 수 있다 라고 이제 제가 설명을 하고 호흡과 발성의 중요성을 알려주고, 그리고 이제 호흡과 발성을 합니다. 호흡과 발성을 하면서 몸풀기 이런 것도 다 하고요. 몸이 이완돼야지 복식호흡도 할 수 있으니까 누워서 숨쉬기도 하고 복식호흡을 느껴보고 소리를 연다라고 하는 게 어떤 느낌인지 알게끔 해주고 열린 소리를 낼 수 있게끔 하고 이제 이런 것들을 하는데, 그중에 이제 몇몇 친구는 이거의 소중함을 알고 매일 꾸준하게 아, 아 하면서 자기 훈련을 하는 친구들이 있을 것이고, 그리고 대부분의 친구들은 이 연습을 하지 않습니다. 근데 결국은 대학생활은 짧기 때문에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지나면 그렇게 매일 꾸준하게 기본적인 훈련을 했던 학생하고 그런 훈련을 하지 않은 학생의 차이가 굉장히 크게 발생합니다. 기본적인 훈련을 하던 친구들은 굉장히 연기가 일취월장하고요. 그리고 그런 훈련들을 도외시했던 친구들은 아무리 일 학년에서 재능 있는 것처럼 보였어도 연기가 별로 발전하지 않아요. 연기를 배울 때 호흡과 발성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근데 호흡과 발성이 중요하긴 한데 호흡과 발성이 왜, 얼마나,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중요한지, 호흡과 발성이 화술적인 영역에서, 연기의 영역에서 얼마나 중요한지 그것들을 여러분들이 인식하는 게 중요하다고 하는 거죠. 여러분들이 그 부분의 필요성을 인식할 수 있어야지 여러분들이 수용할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그걸 받아들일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면 제가 아무리 중요하다고 얘기해도 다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연기를 가르치면서 항상 강조하는 게 여러분들이 그런 부분들을 마음으로 깨달아야 된다. 그것의 필요성을, 그것의 중요성을.